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정말 간단한 중국어 표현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지금 두 문장을 말해볼 건데 차이점이 느껴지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你疯了吗?你疯了吗? 오케이. 자, 두 번째, 你疯了吧?你疯了吧? 여러분 혹시 이 두 문장의 차이점이 느껴지셨을까요? 자, 첫 번째 문장의 뜻은 너 미쳤어? 얘가 정말 미친 건지 물어보는 거고요. 你疯了吧? 이 문장은 너 미친 거지? 얘가 정말 미친 거라고 확신하고 예측을 하면서 물어보는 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하나 더 해볼게요. 중국어로 예쁘다를 漂亮,漂亮 이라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? 예를 들어서 친구가 소개를 해준대요. 소개를 받으면 먼저 물어보는 질문은 예쁘냐? 겠죠? 자, 이 말을 중국어로 한다면 她漂亮吗?她漂亮吗? 자, 근데 친구가 야, 당연하지. 사진을 보여주겠대요. 예쁘지? 이렇게 예쁠 거라고 확신하고 예측하면서 물어보는 거라면 她漂亮吧,她漂亮吧 이렇게 얘기합니다. 결론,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라면 문장 맨 끝에 吗, 뭐 상대방도 그럴 거라고 예측하고 물어보는 말투라면 吧,听懂了吗?听懂了吗?
부팅동.